자, 여러분, 지난번에 무료로 나눠드린 제 책자 너무 사랑해 주셨는데 전부 다 드리지 못해서 너무 아쉬웠어요. 그래서 그때 못 받으셨던 분들께 더 나눠드리고자 무료 책자 이벤트 다시 한번 진행합니다. 이번에는 최대한 많은 분들한테 나눠드릴 거예요. 여러분, 코인 투자에 어려운 점들 많으시죠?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여기저기 검색하고 영상 찾아보는 그런 시간 조금이라도 제가 아껴드리고 싶은 마음에 실전 매매에 필요한 노하우들만 쏙쏙 넣은 백만 원 상당의 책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수시로 정보 얻어가시고 또 그에 따른 투자 기법, 트레이딩의 기초, 또 매수 매도법, 각종 차트 보는 방법들 포함 실전 투자에 필요한 핵심 내용만 제가 콕콕 집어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런 비법 책자를 어떻게 받아볼 수 있냐? 어렵지 않습니다. 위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책자 칠 이렇게 문자로 남겨주시면 이 비법 책자 받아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고요. 절대 금전 요구하거나 대가 바라지 않습니다. 더 이상의 손실이 이제 없어야 되잖아요. 이 책자 하나만 정독하신다면 여러분들도 투자의 신이 되실 수 있습니다. 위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한 통 보내는데 삼 초도 걸리지 않아요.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문자 남겨주세요. 자, 오늘은 일본 최대 투자은행 노무라의 디지털 자산 자회사 레이저 디지털에서 큰 소식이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노무라와 레이저 디지털 그리고 코인쉐어스가 함께 만든 새로운 비트코인 투자 펀드가 지금 새로 나왔거든요. 이 펀드의 이름 비트코인 채택 펀드입니다. 자, 이거는 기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에 좀 더 쉽게 투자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상품이에요. 특히 이 상품은 코마이누라는 이 맞춤형 수탁 솔루션을 제공해서 어, 사용해서 제공된다는 점이 특징이고요. 자, 요즘에 비트코인에 대한 관심 엄청나게 높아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펀드 출시 소식이 좀 주목을 많이 받고 있어요. 레이저 디지털 쪽에서도 이 상품이 안전하면서도 비용 효율적이라고 아주 자신있게 얘기를 했고요. 비트코인을 통해 디지털 경제 성장의 큰 흐름을 빨리 파악할 수 있다라는 점도 강조했어요. 그리고 재미있는 사실은요. 이게 일본에서 두 번째로 나온 암호화폐 펀드예요. 첫 번째는 이천이십일 년에 에스비아이 홀딩스에서 출시를 했었거든요. 네, 오늘도 이렇게 코인 세계의 신선한 뉴스 같이 좀 둘러봤습니다. 자, 저희 소통방에서 함께 일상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수익률 올리고 있습니다. 다양하게 수익률 올리고 있는 거 보이시죠? 지금 이 순간 여러분 망설이실 이유가 없습니다. 다만 저도 뭐 항상 좋은 정보만 드릴 수는 없죠. 가끔 정보가 부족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돈 벌 만한 기회에 이런 정보가 있을 때 기회를 그때 잡아야 됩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호재가 있는 코인, 갈 수밖에 없는 코인 정해져 있으니까요. 저희 소통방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요. 금전 요구사항 같은 거 일절 없습니다. 지금 고민하지 마시고 바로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문자 남겨주세요. 숫자 칠 남겨주세요. 돈 벌 정보만 가져가지 말고 돈 벌 수 있는 방법을 차근차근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해요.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세요.
자, 이제 막 이더리움과 비트코인 사이의 가치 비율이 십사 개월 만에 최저점을 찍었다는 소식인데, 자, 왜 그런 걸까요? 비탈릭 부테린이라고 이 사람 이더리움의 공동, 공동 창립, 창립자입니다. 이 사람을 포함한 대규모 이더리움 토큰 부자들이 지금 거래소로 많은 양의 이더리움을 이체했고요. 현재 이더리움이랑 비트코인 가치 비율이 영 점 영육공이, 지난해 칠월 이후 최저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분석 전문가 벤자민 코엔은 비트코인 대비 이더리움의 가치가 약해질 수 있다, 이런 전망을 내놨고요. 매트릭스포트의 마르쿠스 틸레는 자, 이더리움의 수익이 감소하면서 비트코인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더욱 강세를 보일 것이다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흥미로운 건 최근에 고래 세력들이 거래소에서 이더리움을 지금 큰 양으로 예치했다는 거예요. 특히 이 비탈릭 부테린이 크라켄의 큰 금액의 이더리움을 이체한 이 사실이 관측됐습니다. 물론 뭐 규모는 그렇게 크지 않지만 그 입지를 고려하면, 이 사람의 입지를 고려하면 뭐 주목할 만한 사실이죠. 그리고 다른 고래 세력들, 어, 다른 고래 세력들도 이런 바이낸스, 오케이엑스, 뭐 이런 쿠코인 같은 거래소에 수천만 달러 상당의 이더리움을 예치했다고 합니다. 자, 심지어 한 고래 세력은 초기에 받은 이더리움 토큰을 크라켄으로 옮겼다는 사실도 확인됐어요. 그래서 현재 지금 이더리움 가격이 이렇게 변동하고 있는 걸로 보이니까 변동사항 수시로 제 영상 확인하시거나 여러분 제 상담, 제 번호로 연락주세요. 자, 그럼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니까 문자 남겨주셔도 됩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지금 시장이 왜 이렇게 힘이 없는지 아시나요? 예, 바로 이 자식 세이코인. 세이코인 때문이라고요. 예, 상장한 지 얘가 얼마 안 됐는데, 자, 일봉 차트를 한번 보면 여기서 고점을 찍었어요. 여기 체크 한번 해볼까요? 자, 고점에 비해서 지금 거의 반절 이상 빠졌어요. 제가 이거 여러 번 강조했었는데, 자, 이런 종목들 무턱대고 따라가면요, 머리통 다 터진다고 했어요. 자, 그러니까 우리 이런 것들 다 미리미리 체크해서 수익 보고 익절하고 나와야 돼요. 계속 막 올라가는 종목에 올라타면요, 여러분 시드머니 다 잃고 진짜 쪽박 차는 거예요. 지금부터 세이코인 차트 분석해 드릴 테니까 영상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자, 지금 세이코인은 유동성이 약간 부족한 상태인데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거래대금이 칠천억 넘게 쏟아졌죠. 그 결과로 지금 다른 수급들 다 빨아들이고 있어요. 사실 제가 이 방송 시작할 때는 구십 퍼센트였는데 지금 보면 이십 퍼센트 이상 더 떨어졌어요. 자, 계속 떨어질 텐데, 왜냐하면 제가 지금 체크해드린 부분이 최고점이었거든요. 여기서부터 차익 실현 물량이나 그런 물량들 나올 때마다 강력하게 하방으로 지금 찍어 누르게 되는데 결국에는 지금 계속 내려가는 상황이 될 거예요.
여러분, 지금 가격이 이렇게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이거 누가 무서워서 사려고 할까요? 이 상황에서 아무도 매수하지 않겠죠. 자, 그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가지고 있는 사람들 입장 어떻겠어요? 아무도 사지 않고 가격이 계속 떨어진다면 팔아야 될까요? 아니면 계속 들고 있어야 될까요? 네, 대부분 팔게 되죠. 그럼 가격 더 떨어지고 꽤 많이 떨어진 후에야 다시 매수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올지도 모르겠죠. 하지만 지금 당장은 절대 그 시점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중에 비트코인이나 리플 외에도 다른 종목에 대해서 궁금증 가지고 계신 분들, 투자하신 종목에 대해서 걱정하시고 계신 분들 계실 겁니다. 저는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무료 상담을 제공하고 있어요. 어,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나 걱정되시는 종목들에 대해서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요. 저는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또는 대응 전략을 어떻게 가져야 되는지 상세히 설명드리고 있고요. 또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 카톡 채팅방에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 시청하시는 지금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는 더욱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